해보까TV.
안녕하세요. 해보까TV의 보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복구 솔루션으로 꽤 유명한 이지어스의 데이터 복구 마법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지어스 데이터 복구 마법사는 이지어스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다운로드 링크는 내용 더보기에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지어스 데이터 Recovery Wizard for Mac. 네, 현재 16.5가 최신 버전이네요. 일단 무료 데모판을 설치하여 복구 테스트 한 후 구매하셔도 됩니다. 윈도우를 사용하신다면 여기 요 링크로 페이지 이동한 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사이트에서 소개하는 대략적인 프로그램 설명을 확인해 볼까요? HDD, SSD, 퓨전 드라이브, SD카드 등의 장치에서 사진, 동영상 등의 손실된 데이터 복구에 도움이 된다고 소개하고 있고요. 맥용 독점 데이터 복구 솔루션인 T2 칩. 네, 애플의 T2 보안 칩은 저장 매체를 암호화 처리하여 해커가 맥을 원격으로 조작하는 것을 방지하기 때문에 복구 전문가에게는 골치 아픈 숙제가 된다고 하는데요. 이지어스의 데이터 복구 마법사는 애플의 T2 칩 데이터 암호화 문제를 최초이자 유일하게 해결하여 암호화 데이터를 스캔하고 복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삭제, 파티션 손실, 포맷, 파티션 분배, 시스템 충돌, 바이러스 공격 등등에 의한 여러가지 형태로 손실된 데이터를 복원할 수 있다고 하네요. 사진 파일, 동영상 파일, 백업 파일 복구를 할 수 있고요. 복구 기능에 대한 설명도 있네요. 복구 가능한 파일을 미리 확인할 수 있는 스캔 모드, 스캔된 결과를 쉽고 빠르게 검색할 수 있는 파일 필터, 파일 미리 보기도 가능하고요. 시스템이 다운되었거나 부팅이 불가능할 경우 부팅 가능한 복구 USB 미디어를 만들 수 있고, 그 외에 데이터 보호, 클라우드로 복구, 원격 IT 지원 기능도 있네요. 16.5 버전의 새로운 기능 설명이 있고요. 그리고 간단한 3단계 데이터 복구 방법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 1단계 손실된 파일을 스캔할 드라이브 선택, 2단계 빠른 스캔과 정밀 스캔을 통해 손실된 파일 검색, 스캔된 파일을 유형 또는 경로, 필터링과 미리 보기로 확인한 후 새 위치로 복구. 네, 좀 더 자세한 사용법을 원한다면 여기 사용자 가이드 보기를 클릭한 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운로드하고 설치를 해보죠.
이제 복구 테스트를 해볼까요? 무제라는 드라이브명의 USB 메모리에 AI, DMG, JPG 등 다양한 파일들을 넣어놨는데요. 장비 사진 JPG 폴더를 선택한 후 옵션과 command와 Delete 키를 함께 눌러서 바로 삭제한 후 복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복구 마법사를 열고 한번 볼까요? 외장 드라이브 무제와 시스템 드라이브가 보이죠? 앞에서 삭제된 파일을 복구하기 위해 무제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손실된 파일 검색을 클릭합니다. 스캔이 시작됐죠? 예, 시작하자마자 120개의 파일이 검색되었다고 뜨네요. 예전에 삭제되었거나 포맷된 파일들까지 모두 검색되는 것 같습니다. 스캔 속도가 꽤 빠른 편이고요. 앞에서 말했듯이 스캔 결과를 다양한 조건으로 검색할 수 있는 필터 기능이 있는데요. 유형과 경로로 결과 검색이 가능하고 이름, 크기, 작성된 날짜, 수정된 날짜 기준으로 정렬하여 검색이 가능합니다. 보기 방식은 썸네일 보기, 리스트 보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썸네일 보기를 선택하면 사진과 영상 파일을 썸네일로 확인 가능하고 썸네일을 더블 클릭하면 별도의 창에서 좀 더 큰 화면으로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영상 하나를 선택해 볼까요? 네, 이렇게 스캔 중에도 미리 보기가 가능하고 복구를 원하면 복구 버튼을 눌러서 바로 복구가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 본 복구 프로그램 중에 가장 속도가 빠른 것 같고 미리 보기도 원활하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유형 탭에서 여러 가지 유형별로 검색이 가능한데요. 스캔 중에도 썸네일이 바로바로 떠서 좋네요. 경로 탭을 볼까요? 디렉토리가 있는 파일, 디렉토리가 없는 파일, 빠른 접근으로 구분되어 있네요. 디렉토리가 있는 파일에 무제 드라이브가 두 개 검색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무제 드라이브에는 앞에서 삭제한 장비 사진 JPG 폴더가 보이고 두 번째 무제 드라이브에는 드라이브 내에 존재하는 폴더와 파일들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삭제된 폴더와 삭제되지 않은 폴더를 구분해서 보여주니까 편리하죠? 아직도 스캔 중이지만 앞에서 삭제했던 장비 사진 JPG 폴더를 복구해 볼까요? 저장할 대상 위치를 설정하라고 하네요. 저는 폴더 선택을 클릭하고 데스크탑으로 저장 경로를 설정하겠습니다. 아래의 무제 외부 디스크를 보면 오른쪽에 느낌표 경고 표시가 보이죠? 네, 대부분의 복구 프로그램이 그렇듯이 이지어스 데이터 복구 마법사 역시 스캔된 저장 장치에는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저장 클릭. 친절하게 바로 복구된 파일 보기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클릭해 볼까요? 네, 폴더명까지 삭제되기 전 그대로 복구 저장되었네요.
이번엔 디스크 포맷을 한 후 복구가 잘 되는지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사실 데이터 삭제 후 포맷까지 해버리면 전문 복구 업체의 솔루션으로도 완전한 복구가 어렵죠. 윈도우의 경우 포맷을 했더라도 덮어쓰기를 하지 않거나 초기화를 하지 않으면 복구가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맥은 포맷을 하면 초기화가 같이 이루어져서 복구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이지어스 데이터 복구 마법사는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한번 보죠. 자, 포맷 완료됐습니다. 파인더를 열어서 확인해 보면 네, 완벽하게 포맷됐죠. 이지어스 데이터 복구 마법사에서 무제 드라이브를 보면 네, 텅텅 비어있죠. 스캔해 볼게요. 경로로 확인해 보면 기존의 폴더가 보이지 않네요. 폴더 구조는 완전히 깨진 것 같습니다. 유형은 어떨까요? 썸네일로 보죠. 네, 사진은 복구가 가능한 것 같아 보이는데 파일명이 원본 파일과 다르죠? 네, 동영상 파일도 일단 썸네일은 뜨지만 파일명이 변경되었습니다. 다시 경로로 확인해보면 네, 폴더는 살아나지 않았네요. 일단 스캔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스캔은 끝났고요. 사진 미리 보기는 잘 되고 네, 영상 미리 보기도 잘 됩니다. 사진과 영상 파일을 선택하고 복구해 보겠습니다. 데스크탑에 저장하도록 할게요. 영상을 확인해 볼까요? 복구가 잘 됐네요. 사진은 어떨까요? 사진의 경우 삭제한 후 포맷까지 된 상태였죠. 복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네, 마지막 사진이 깨졌네요. 역시 삭제하고 포맷까지 하면 완벽한 복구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사용해 보면서 확인해 봐야겠지만 실수로 포맷을 했거나 삭제를 했다면 다른 중복 작업은 하지 말고 바로 복구 프로그램으로 복구하는 것이 복구 확률을 높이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지어스의 데이터 복구 마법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때요? 이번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되신다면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까지 해보까TV의 보카였습니다.
해보까TV.
다음에 또 봐요.